제가 처음 미국에 가서 기술이라는 거를 배웠습니다. 스시를 배웠는데요. 그때 가장 처음 배운 것이 쌀 씻는 일이었습니다. 근데 그냥 씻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물을 틀어놓고요. 그리고 쌀을 이렇게 양손에 이렇게 모아서 쌀을 이렇게 두 손바닥으로 빡빡 문질러서 쌀알이 으깨질 정도로 빡빡 문질러서 씻었습니다. 그렇게 언제까지 씻냐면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씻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씻으려면 한 10분 이상 계속 씻어야 돼요. 그리고 추운 겨울이나 뭐 더운 여름이나 상관없이 찬물로 그렇게 쌀을 씻어야 했습니다. 이유는 그렇게 해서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씻어야만이 나중에 밥이 되었을 때 스시 초를 넣어서 비빌 때도 잘 비벼지고요. 그리고 스시를 만들어도 맛이 좋다라고 저를 가르쳐 주셨던 분이 그렇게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쌀 씻는 것만 2년을 넘게 했던 것 같습니다. 어떤 일을 하든지 어떤 다른 일도 같이 배웠거든요. 뭐 롤 만드는 거, 그리고 뭐 뒷정리하는 거, 여러 가지 일들을 배웠는데 아무리 바빠도 쌀 씻는 일은 제가 했어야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한 2년 정도를 하다 보니까 나중에 한 2년 넘게 하다 보니까 그때 이제 저희 셰프님이 저한테 연어를 한 마리를 던져주시면서 잡아봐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한 2년 정도 지나서 오랜 시간이 지나서 연어를 이제 통째로 잡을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손도 많이 많이 잘리고요, 많이 베이고요. 그리고 그 연어 살도 많이 잡아먹었어요. 이렇게 많이 잡아먹었다는 게 쓸 수 없을 정도로 살을 파먹기도 하고요. 그랬는데 계속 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이렇게 잘 잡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쌀 씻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생선을 잡는 것도 중요한데 가장 셰프들에게 중요한 것은 따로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자기의 칼을 날카롭게 세우는 거예요. 자기의 칼이 무디어지지 않게 날카롭게 매일매일 숫돌에다가 칼을 가는 겁니다. 그런데 그 칼을 지금은 칼들이 좋은 칼이 많이 나와요. 스테인리스 칼도 많이 나오고 그리고 한번 갈면 오래 가는 칼들이 많이 나와요. 그런데 제가 배울 당시만 해도 거의 칼들이 무쇠로 만든 칼들이기 때문에 잘못 관리하면 금방 녹이 씁니다.
그러면 그 녹을 또 막 제거를 하려고 더 많이 갈아야 돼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렇게 제일 저거한 건 날이 아주 잘 든 칼에다 베이면 베이는 순간 못 느껴요. 내가 베었는지 따끔하거든요. 근데 베이는 순간 잘 몰라요. 근데 아프긴 아픕니다. 근데 무딘 칼에 손을 베이면요, 처음부터 너무 아파요. 그래서 굉장히 칼을 잘 갈고 잘 이렇게 관리를 해야 됐습니다. 또 생선을 자를 때 칼이 잘 들면 손목에 힘이 안 들어갑니다. 그냥 갖다 대면 잘 잘려요. 그래서 이쁘게 먹기 좋게 자를 수가 있는데 또 롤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칼이 안 들면 어떻죠? 힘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뭉개지게 돼요. 그래서 항상 셰프들은 칼을 매일매일 그렇게 조금이라도 매일매일 갈아서 날카롭게 세워놨어야 했습니다. 근데 스시 셰프들뿐만이 아니라 주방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다 그렇게 칼을 가장 잘 관리를 해야 돼요. 그게 루틴입니다. 근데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기본적인 게 뭘까요? 바로 경건 생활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다시 말해서 말씀 묵상과 기도입니다. 우리는 모두가 경건 생활의 중요성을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 삶 가운데 경건 생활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 것 또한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경건 생활을 한다라고 했을 때 어떤 삶이 경건한 삶일까요? 성경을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하나도 빼놓지 않고 다 외우는 분의 삶이 경건한 삶일까요? 아니면 아침에 눈을 뜨면서부터 잠자리에 들기까지 계속 기도만 열심히 하시는 분이, 그런 분의 삶이 경건한 삶일까요? 우리는 경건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고, 그리고 말씀 묵상과 기도가 경건한 삶을 살아가는데 가장 필요한, 꼭 해야 되는 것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경건한 삶을 살고 있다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코로나 팬데믹, 코로나가 터지고 지난 5월에 공식적으로 세계보건기구에서 팬데믹은 끝이 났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공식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 팬데믹은 끝이 났습니다. 지금까지 교회는 많은 제약들을 받아왔고, 그리고 그 모든 힘든 시간을 견디어냈습니다. 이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우리는 다시 교회의 부흥과 주님으로부터 받은 사명에 순종하기 위해서 발돋움할 때가 되었다는 것을 저도 알고 있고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도 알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이제 우리는 다시 한번 말씀으로 눈을 돌려서 말씀이 가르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봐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 함께 나눈 본문인 레위기는 언뜻 보면 제사장들에게 주어진 책인 것 같습니다. 제사장들에게 주어진 책인데 굳이 우리가 이렇게까지 읽어야 할까? 왜 성경에 정경에 들어갔을까? 우리하고는 상관없는 것 같은데 실제적으로 내용을 보면 그렇죠. 뭐 제사 지낼 때 어떻게 해야 된다, 제사장은 어떤 옷을 입어야 된다, 제사장은 백성들의 죄를 어떻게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서 속죄를 해야 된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실은 이스라엘 전체를 위해서 쓰신 책입니다. 나아가 하나님을 믿는 모든 성도들에게 쓰여진 책이 바로 레위기입니다. 이 레위기의 핵심 구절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19장 1절과 2절이라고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켜야 할 규례들을 일러주신 이유는 거룩한 삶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거룩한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도구로서 쓰임 받기를 원하셨습니다. 구별된 삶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이스라엘 백성은 자신들에게 부여된 선택된 민족, 거룩한 백성이라는 타이틀에 매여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고 결국 자신들의 우월주의에 빠져서 하나님 앞에 범죄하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선택받은 민족으로서 다른 이방 민족들과 구별된 삶을 살았어야 했습니다. 다른 이방 민족들과 구별됨은 곧 거룩을 뜻합니다. 그러나 앞서 언급했듯이 그들은 그 거룩한 삶을 사는 것에서 실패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법을 얼마나 어떻게 실천하는지를 거룩하라는 명령을 통해서 3절부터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특히 이 규례는 거룩함이 의식의 차원, 생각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드러나야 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문 2절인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라고 하는 이 구절은 이후에 거룩하신 하나님과 교제하는 자로서의 삶이 어떤 것인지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적용 부분을 3절 이후로 계속해서 적용 부분을 말씀을 해주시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또는 나는 여호와이니라는 표현이 19장에만 15번이 나옵니다. 이것은 이 명령을 주신 분이 여호와이고 여호와의 언약 백성과의 관계를 강조하여 거룩하신 하나님과 교제하는 자는 반드시 삶에서 하나님께서 하신 명령들을 실천해야 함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자신을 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이웃에 대한 사랑이 얼마나 나타내어지고 있을까요? 다른 이들에게 친절과 배려와 섬김이 얼마나 나타내어지고 있는지 잠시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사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 성도님들을 위한 말씀이라기보다는 저 자신을 위한 위함이 더 큽니다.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으로 또 한 사람의 목회자로 그리스도의 모습을 주변에 보이고 살고 있는지 그것에 대한 의문은 오래전부터 가지고 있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저와 저희 가족을 이끌어 주시고 책임져 주시고 함께해 주신 것을 믿어 의심치 않는데, 그에 반해 저 개인의 삶을 돌아볼 때 나는 이웃사랑을 잘 실천하고 있는지 생각하면 여전히 부족하고 죄인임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앞에서 질문 드렸던 것을 한번 다시 질문 드리겠습니다. 경건한 삶은 과연 어떤 삶일까요? 성경은 경건한 삶에 대해서, 경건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먼저 야고보서 1장 27절 상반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고아와 과부를 환난 가운데 돌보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을 돌보라는 말입니다. 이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들 마음에 그래, 난 잘하고 있어. 아, 우리는 잘하고 있어. 문제 없어. 라는 마음이 드십니까? 성도님들께서는 그러실지는 몰라도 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제 주변 이웃의 어려운 이웃들에 대해서 잘 생각해 보지를 못했던 것 같습니다. 바쁘다는 핑계로, 사역한다는 핑계로 주변에서 도움을 요청할 때 그렇게 흔쾌히 제가 도와줬던 기억이 부끄럽게도 별로 그렇게 나지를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른 이들에게 베푸는 것보다 받는 것에 익숙해져 버린 것은 아닌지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믿는 성도가 그리고 교회가 주변의 이웃을 돌아보는 것은 당연합니다. 우리는 이 당연한 것을 놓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앞에서 셰프가 해야 할 가장 기본적이지만 가장 중요한 일은 칼을 날카롭게 갈아 놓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매일매일 5분씩 칼을 갈아 놓으면 급할 때 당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칼이 날카로운지 아닌지 걱정 없이 그냥 쓸 수가 있습니다. 쓸 때마다 그때마다 계속해서 나를 점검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생선을 망가뜨리지 않고 또 제품을 망가뜨리지 않고 잘 잘라서 손님들에게 대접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요, 칼이 어느 정도 안 들어도 망가뜨리지 않고 자를 수 있는 스킬이 생깁니다. 기술이 생깁니다. 어느 정도 지나면 생선을 그렇게 망가뜨리지 않고도 칼이 좀 무뎌도 칼이 좀 안 들어도 그냥 잘 잘라서 씁니다. 기술이라는 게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매일매일 5분씩 10분씩 숫돌에 칼을 갈던 게 어느 날부터는 일주일에 한 번, 2주일에 한 번, 어떤 때는 귀찮아서 그 칼은 안 쓰고 다른 칼 가져다가 갖다 쓰고 그런 잔머리를 쓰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신앙도 그렇지 않을까요? 우리 역시도 그렇게 변하지는 않는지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기술, 그런 기술, 스킬 이런 것보다는 때로는 우직함이 더 중요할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말씀을 통해 믿는 성도들의 삶이 어때야 하는지 그것에 대해서 계속 묵상하고 그 삶을 따라 살아야 하는데, 언제부턴지 우리는 지금 우리의 삶에 만족하고 적당히 예배드리고 적당히 모임에 참석하고 적당히 교회 일을 하면서 스스로 안주하지는 않는지 이 시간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경건한 생활을 하는 성도의 삶에 대해서 사도행전 17장 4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나. 경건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좋은 말씀을 들을 기회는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솔직히 너무나 좋은 말씀들이 넘쳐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들은 말씀대로 살아가기에 우리는 너무나 바쁜 시대를 또한 살아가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성경의 말씀대로 우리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성경이 가르치는 대로 우리는 따라야 합니다. 그것이 설령 우리의 뜻과 반대되는 길을 가리킨다고 해도 우리는 그 길을 따라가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 믿는 사람들의 모습이며 그리고 우리는 이것을 순종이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시편 기자는 119편 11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시편 기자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기 위해서 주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묵상했다는 이 고백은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꼭 적용되어야 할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이 시편 기자의 고백 속에 그가 얼마나 꾸준히 주님 앞에서 말씀을 상고하였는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 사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것이 바로 이 꾸준함입니다. 성경을 한 번에 많이 읽는 것도 좋지만 꾸준히 매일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이 뜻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깊이 바라봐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일이 잘 될 것 같고 쉬울 것 같지만 생각만큼 그렇게 쉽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성경을 펴서 설교 준비를 하는 것 외에 성경을 펴서 읽으려고 하면 왜 그렇게 다른 생각지 못한 일들이 머릿속에 생각이 나는지 몰라요. 연락 오지 않던 사람들 연락이 왜 그렇게 많이 오는지, 그냥 다른 일 할 때는 안 쳐다보는 그 메시지가 왜 그렇게 신경이 쓰이는지, 저만 그렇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아니기를 바랍니다. 의지적으로 말씀 앞에 우린 나와야 됩니다. 의지적으로 기도의 자리에 우린 나와야 됩니다. 사탄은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 보는 것을 그냥 가만히 두고 보지는 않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방해하고 우리의 일상을 바쁘게 하고 정신없도록 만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잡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주님 앞으로 나와야 합니다. 그렇게 경건의 시간을 만들어 가야 합니다.
이렇듯 성경은 경건에 대해서 이외에도 많은 말씀들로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주님의 말씀을 항상 마음에 새기고 내가 그리스도의 제자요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잊지 않고 제자의 삶, 자녀의 삶을 살아가려고 우리 자신을 주님께 내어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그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해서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값없이 우리는 구원을 얻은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거룩한 자로 불리워지는 것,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거룩하다라고 불리워지는 것은 우리의 의로 인해서가 아닙니다. 우리의 어떤 착한 행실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한 자라고 불리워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주님이 언제나 함께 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보고 기도하고 찬양하는데 우리 마음에 주님이 안 계시다면 차라리 그 시간에 다른 일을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언제나 아버지 하나님의 임재를 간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인도하심에 온전히 순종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거룩하게 된다는 것, 경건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의 모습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나타나는 삶을 산다라는 것입니다. 너무나 잘 아는 이야기죠. 그럼에도 우리의 삶에서 예수님의 모습을 나타내는 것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부터는 어렵다, 힘들다라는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우리 스스로 그리스도인이고 우리 스스로 내가 예수님의 제자라고 말을 한다면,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을 한다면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은 주님을 위한 삶이어야 합니다. 우리의 뜻이 아닌 주님의 뜻대로 살아야 합니다. 그렇게 주님께 매여 있어야 합니다. 셰프가 좋은 요리를 하기 위해서 가장 기본적으로 칼을 날카롭게 세워놓듯이 우리 역시도 매일매일 꾸준히 말씀 묵상과 기도로 우리의 영성을 키워나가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키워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하셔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그냥 매일 매일 시간에, 정해진 시간에 꾸준히 말씀을 읽는 것입니다. 정해진 시간에 꾸준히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를 살릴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 내 손에서 떠나지 않게 해야 합니다. 단 1분을 보더라도, 단 한 구절을 보더라도 말씀이 내 안에서 떠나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과의 교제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런 삶을 살아갈 때 우리 안에 변화가 일어나게 되고 우리의 모습에서 그리스도의 모습이 조금이나마 비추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명령하셨습니다. 너희는 거룩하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우리의 의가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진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나 여러분이나 부족하지만 우리는 거룩한 백성, 성도라고 불리는 것입니다. 거룩한 성도로 주님 앞에 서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항상 말씀과 기도로 믿음의 날이 날카롭게 세워져 있어야 합니다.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을 그렇게 해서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세상과 구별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같은 삶이 아닌 정말 주님께서 원하시는, 주님께서 세우기 원하시고 쓰시기 원하시는 그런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